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연안항로 해양정보입니다. 토요일 전국이 대체로 맑고 덥겠습니다. 오후 중에 자외선 지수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일 정도로 볕이 강하겠는데요. 외출 시 모자나 선크림 등으로 자외선 차단을 꼼꼼히 해주셔야겠습니다. 토요일은 대체로 해황이 좋습니다. 대부분 해상의 선박운항지수는 안전한 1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서해상은 당분간 해무가 짙게 끼고 동해상은 너울성 파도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입출항로를 포함한 인천항로 역시 대체로 안전 단계인 1단계를 보이겠고요. 입항로는 오후 중에 일시적으로 주의 단계인 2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먼저 인천 백령항로 정보입니다. 백령도로 향하는 선박은 하모니플라워호와 코리아킹호 두 척이 있는데요. 앞서 출발하는 하모니플라워호는 오전 7시 50분 인천을 출항하겠습니다. 출발 시 인천의 기온은 22도 안팎에 구름만 조금 낀 날씨가 예상되고요. 파고는 0.3m로 낮게 일겠습니다. 백령항로의 뱃멀미 지수는 종일 보통 단계가 예상되는데요. 오전 중에는 파고가 1m를 넘나들며 선체가 다소 흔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도착 예정 시각인 오전 11시 30분, 백령도의 기온은 20도 정도의 맑은 날씨가 예상되고요. 파고는 0.3m, 조류는 북서 방향 2.5노트로 흐르겠습니다. 다음은 인천 연평항로 정보입니다. 플라잉 카페리호는 내일 오전 10시 30분, 인천을 출항해 오후 12시 30분 연평도로 입항할 예정입니다. 출발 시 인천의 기온은 22도에 구름은 조금 낀 날씨가 예상되고요. 바람은 초속 5m 이하로 약하게 불겠습니다. 연평항로의 뱃멀미 지수는 오전에 보통, 오후에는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플라잉 카페리호가 운항하는 오전 시간에 최대 파고 0.8m, 바람은 초속 6m 이하로 불겠습니다. 도착 예정 시각인 오후 12시 30분, 연평도의 기온은 역시 22도 안팎이 되겠고요. 파고는 0.7m, 조류는 서남서 방향 2.1노트로 흐르겠습니다. 내일도 즐거운 여객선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연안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